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우리 6.25 참전 용사분들, 또 월남전 참전 용사분들 이렇게 모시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우리 또 이분들의 이러한 나라 사랑하는 마음 우리가 다 배우고요. 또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구하는 그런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초청에 응해 주셔서 저희 교회 방문해 주신 우리 6.25 참전 용사분들, 또 그리고 월남전 참전 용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남은 모든 삶에 또 생애 동안 항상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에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지난 몇 주 동안 지금 계속해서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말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지상 명령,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이러한 선교의 명령이 어떻게 이 땅에 확장되어져 갔는가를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니까 제자들이 성령을 충만하게 받고 또 성령의 권능이 가득해져서 그래서 밖에 나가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의 교회가 세워졌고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나서 정말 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성이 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의 순교한 사건을 계기로 해서 모든 제자들이 이제 예루살렘 밖으로 나와서 온 유대 땅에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죠. 자, 복음이 유대 땅에만 퍼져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이 복음이 유대 땅을 넘어서 사마리아까지 이르게 되는데, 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는데 큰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빌립 집사입니다. 스데반 사건 이후에, 순교한 이후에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제 그가 예수님 말씀처럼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사마리아 선교가 시작이 된 것이죠. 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이 일은 사실 생각해 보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만만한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멸시하고 미워합니다. 증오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천대하고 멸시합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유대인들은 마치 개처럼 이렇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마리아에 들어가는, 이 땅에 들어가는 것도 싫어했다는 거죠.
이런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 사마리아 사람을 싫어했는가. 이런 지도를 보시면 지금 이 이스라엘의 그 중앙쯤에 사마리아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 위에 나사렛이 있고요, 아래쪽에 예루살렘이 있어요. 여러분, 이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을 가려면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기 때문에 이 사마리아 땅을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얼마나 싫었든지 그 땅에 들어가기가 싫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나사렛에서 요단강을 건너가요. 그리고 동쪽으로 삥 돌아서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요단강을 건너서 예루살렘을 가는, 이렇게 사마리아를 비켜갔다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사마리아를 싫어했는지, 진짜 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싫어하는 이 마음이 진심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는요, 북이스라엘의 수도예요. 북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이었던 오므리가 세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서 이 사마리아 산지를 사고 그 세멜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은 거예요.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이 주전 720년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근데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가지고 있었던 정복 정책이 있어요. 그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정복한 나라 사람들, 이 민족성이 그냥 그대로 남아있으면 그들이 정복당한 이들이 자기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막 이렇게 반란도 일으키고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민족성을 없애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정복한 그 지역의 그 사람들을 다른 민족 사람들을 데려다 거기서 살게 하면서 이 완전히 민족을 혼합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민족성이 사라져 버리게 만드는 거죠. 이 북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나서도 앗수르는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수도인 사마리아 성, 여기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일부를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게 강제로 이주를 시켜요. 그리고 다른 지역에 자기들이 정복했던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또 강제로 사마리아로 데리고 와서 거기에 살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자연히 무슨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사마리아에 살던 사람들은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그곳에 같이 살게 되니까 자연히 피가 섞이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방인들과 피가 섞인 혼혈인이 되었다는 거죠. 내 피가 섞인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종교가 섞였다는 거예요. 이 이방인들, 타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사마리아로 강제로 이주해서 들어오게 되는데 올 때 뭘 가지고 옵니까? 자기들이 섬기던 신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의 땅에 와서 자기들이 섬기던 신을 섬깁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사마리아에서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과 우상이 함께 짬뽕 되어 버리는 이 사마리아 성은, 사마리아는 바로 이 혼합된 종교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 유일신인 하나님만 섬기는 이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보였을까요? 이방인들과 피가 섞였을 뿐만 아니라 종교까지 혼합되어져 버린, 그래서 짬뽕된 종교를 가지고 있는 이 사마리아를 그들은 이방과 똑같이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마리아에 살던 사람들, 그들을 심지어 이방인보다도 더 못하게 여기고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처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고 또 무시하고 천대하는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유대로, 그리고 어디까지요? 바로 여기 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가장 먼저 실천한 사람이 말씀드린 대로 초대교회 일곱 집사였던 빌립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실 빌립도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았겠구나, 정말 쉽지는 않은 결정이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렇습니까? 빌립 자신도 유대인이잖아요. 그리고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유대인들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얼마나 미워하는지를 빌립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이제 다 떠나게 되었습니다. 빌립도 예루살렘에서 밖으로 나오게 되었어요. 빌립은 이제 나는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를 생각했을 거예요. 그때 떠오르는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생각하니까 빌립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가셔서 정말 그 여인, 그 비참한 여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셨던 이 모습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바로 그러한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 주님이 하셨던 이 일을 생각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더 이상 미워지는 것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은 이런 생각을 한 거겠죠. 다른 제자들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온 유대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데, 나는 이제 주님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이 가지 않는 곳, 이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요, 이 사도행전 8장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큰 기쁨이 있더라. 그럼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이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기쁨이 생겼겠습니까? 빌립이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귀신이 쫓겨나가고요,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 거예요. 이런 몸이 아픈데 정말 병에 걸려서 죽어가던 사람이 그 병이 낫게 되면 여러분 세상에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이 있겠습니까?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신의 질병이 나으니까 정말 그것 때문에 엄청난 기쁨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또 어떤 기쁨을 얻었을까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된 거예요. 영원 구원을 받고요, 천국 영생의 선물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마리아 사람들, 정말 그 사탄의 권세에 억눌려서 그 죄의 권세에 억눌려 살아가던 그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 구원을 받는 이러한 엄청난 기쁨이 그들의 마음속에 생겨나게 되었다는 거죠. 또 어떤 기쁨이 생겼을까요? 지금까지는 유대인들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서로 반목하고 미워하고 이렇게 지냈어요. 그런데 빌립이 와서 복음을 전하니까 이제는 사마리아 사람들, 유대인들이 서로 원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되는 이러한 은혜를 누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 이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마음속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기쁨이 생겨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복음이 이런 거 아닐까요? 바로 이 복음이 행하는 일이 이런 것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정말 사람이 줄 수 없는, 인간이 줄 수 없는, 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너무 엄청난 기쁨이 생겨난다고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바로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또 우리의 몸에 우리의 영혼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성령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자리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정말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이 넘쳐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성이 바로 이러한 기쁨을 누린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빌립과 같은 사람 되기를 정말 간절히 축원합니다. 빌립처럼 정말 우리가 복음 전하는 사람 되어서 기쁨 없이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 정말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우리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쁨, 성령이 주시는 이 기쁨으로 충만해지기를, 정말 그러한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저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빌립이 예수님 말씀대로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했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유대를, 또 유대를 넘어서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셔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사마리아는 어디입니까? 오늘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마리아. 사마리아는 과연 우리에게 어디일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마리아는 오늘 우리와 한 핏줄을 가진 우리의 한 민족인 북한 땅이 바로 그곳에서 오늘도 자유를 잃은 채 살아가고 있는 그들이 바로 사마리아 땅이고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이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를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해방 이후에 정말 우리는 원하지 않았는데 남과 북으로 나라가 분단이 되었어요. 분단 국가가 되어서 지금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갈라졌다고 하는 이것도 큰 아픔이지만 정말 우리가 얼마나 큰 비극을 겪었습니까? 오늘 이렇게 6.25 참전 용사들 이렇게 오셨는데, 정말 그 6.25, 우리는 말만 들어도 정말 끔찍한 그 전쟁을 우리는 겪은 거 아닙니까? 6.25 전쟁이 끝난 지 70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상황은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북한이 우리의 주적이라고 말합니다. 북한도 우리를 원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여전히 한민족끼리 서로 총구를 겨누고요. 그냥 서로를 죽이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이보다 더 큰 비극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더 이상 이 북한이 우리의 원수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그들을 원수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북한은 우리의 원수이기 전에 우리의 한 민족이고요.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선교해야 되는 그러한 전도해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저는 북한을 옹호하고 싶은 생각이 사실 전혀 없어요. 여러분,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 핵 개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다 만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러한 핵무기를 가지고 적화통일하겠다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빨리 무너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에 정말 그 정권이 무너지고 우리나라가 정말 평화롭게 통일되어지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북한이 우리와 한민족이라고 하는 이 사실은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에 들어가셔서 복음을 전했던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다 사마리아 사람을 미워해요. 원수처럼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도 유대인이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 성에 일부러 들어가신 거예요. 일부러 가신 거예요. 그 성에서 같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조차 멸시받고 조롱받던 그 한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를 만나서 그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전하시려고 예수님은 일부러 거기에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은 사마리아 사람들 단 한 사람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무시하지 않았어요. 멸시하지 않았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사랑을 전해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품어야 되는 마음이 바로 우리 주님의 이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처럼 정말 우리가 사마리아처럼 여기는 이 북한 사람들, 북한 땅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북한 땅 회복시켜 주셔서 북한 사람들도 우리처럼 정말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정말 그날이 속히 오도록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봉산교회 50년사를 제가 쭉 살펴보니까 우리 교회도 이 북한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기도했다고 하는 이러한 기록이 있는 것을 제가 찾았습니다. 2007년도에 우리 교회 원로 목사님 또 몇몇 성도님들이 중국 선교지를 방문하고 오셨어요. 방문하고 와서 앞으로 우리 봉산교회가 감당해야 되는 동북아 선교 방안, 이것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위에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합법적으로 중국에 오는 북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전도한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몇 년 후에 2010년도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교회 장로님들 세 분이 중국의 선교지를 방문하고 오셨어요. 방문하고 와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적어 놓으셨어요. 북한 선교는 교회적으로나 보나 민족적으로 볼 때 반드시 필요한 사역이다. 우리 교회는 북한 선교를 중심으로 선교의 범위를 확대해 나가자. 이렇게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두만강 변에 이 도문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중국 땅이죠. 도문은. 지도에 보면은 이 우리나라 지도 맨 꼭대기 그 두만강 변에 이 도문이 있어요. 중국과 북한이 접경 지역입니다. 오른쪽 밑에 보면 사진에 다리가 하나 보이잖아요. 이게 도문교예요. 도문다리. 이 다리를 건너면 거기가 북한 땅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게 중국 방문하실 때 이 도문에 가서 도문교회를 방문하시고 또 그 도문교회에 후원도 하시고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제가 이 도문교회를 여러 번 방문을 했는데요. 마지막 갔을 때 그 도문교회에 담임하시는 박성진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지금도 저는 기억이 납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교회 건물 있잖아요. 이게 도문교회예요. 제가 여러 번 갔었는데 이 건물 짓기 전부터 가서 건물 짓고 완공된 것도 보았습니다. 완공이 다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목사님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교회 건물이 이제는 다 완공이 되었는데 교회 앞에다가 북한 땅에서도 보일 수 있도록 정말 높은 십자가 탑을 세우고 싶다는 거예요. 그거 세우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왜 높은 십자가 탑을 세우느냐? 지금 북한 땅에서 바라보면, 북한에서 보면 이 도문이 보이는데 그 도문교회의 십자가가 북한에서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십자가를 높이 세우겠다는 거예요.
북한 땅에 십자가가 보이게 만들어서라도 거기에 복음을 전하고 싶다고 하는 이 목사님의 그 간절한 마음이 정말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정말 그 북한 땅에 복음이 전해지고 빨리 이 나라에 통일이 오도록, 평화통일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 젊은이들에게 물어보면요, 통일이 필요 없다고 얘기를 해요. 왜 통일이 되어야 되느냐고 물어보는 젊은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얘기할까요? 북한과 남한은 이미 달라도 너무 다른 나라가 되었다는 거예요. 생각도 다르고 이념도 다르고 달라도 너무 다른 나라가 되었다는 거죠. 이제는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각자 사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히려 통일되면 남한과 북한 모두가 더 혼란스러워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이 충분히 이해가 돼요. 이해는 되는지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더 늦기 전에 우리나라가 통일되어야 되는 거죠. 평화롭게 통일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이 평화 통일 과연 누가 이룰 수 있을까요? 누가 이것을 가능하게 하겠습니까? 그런 어떤 정치가가 이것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그런 진보나 보수나 정치인들이 많지만 그러한 정치 세력들, 정치적 이념을 가지고는 절대로 이 평화 통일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이나 방법으로는 이 평화 통일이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이 평화로운 통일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으로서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37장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스겔에게 막대기 두 개를 가져오라고 이야기를 하셔요. 그래서 하나의 막대기에는 남유다라고 쓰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막대기에는 북이스라엘이라고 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에스겔아, 너의 손 안에서 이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나 에스겔이 능력이 있어서 이 막대기를 붙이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누가 하는 것입니까? 에스겔의 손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남유다, 북이스라엘 그들을 하나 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사실 우리나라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스라엘은 한 민족이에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에요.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이 낳은 12 아들로부터 시작된 12개 지파가 이스라엘을 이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 민족이었던 그 나라가 두 개의 나라로 갈라졌습니다. 르호보암 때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되었어요. 그리고 남유다, 북이스라엘 두 개로 갈라지고 난 다음 200년이 넘도록 그들은 서로를 원수로 여기면서 싸웠어요. 여러분, 이랬던 그 나라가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 나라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통일을 이룰 수 있나요? 이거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누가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평화통일 누가 가능케 합니까? 바로 오늘도 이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북한 땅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북한 땅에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쓸 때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 이 땅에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정말 이 믿음을 가지고 북한 땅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는 여러분 모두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북한 땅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복음이 전해지고 그리고 그 복음이 확산되어져서 북한과 우리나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화롭게 통일되어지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부잣집에 잔치가 벌어졌대요. 이 잔치를 위해서는 음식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주인이 잔치 음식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 집에서 기르고 있는 가축들을 한 자리에 다 모아놓은 거예요. 모아놓고 그 짐승들에게 물었대요. 야, 우리 집 잔치를 해야 되는데 누가 죽겠느냐? 누가 죽을래? <laughs> 물었대요. 닭한테, 야, 닭아, 네가 죽을래? 이랬더니 닭이, 주인님, 저는 죽으면 안 됩니다. 전 죽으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물었더니 닭이 하는 말이요, 제가 죽으면 매일 아침마다 누가 주인님을 깨워줍니까? 저 죽으면 안 됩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 네 말이 맞구나. 개를 보고 주인이 얘기했어요. 야, 개야, 네가 죽을래? 그랬더니 개가 얘기해요. 주인님, 저도 죽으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개가 얘기해요. 주인님, 제가 죽으면 누가 우리 집을 지킵니까? 누가 도둑을 지킵니까? 아, 그래, 네 말도 맞구나. 너 죽으면 안 되겠구나. 소를 보고 주인이 얘기해요. 야, 소야, 네가 죽어야 되겠다. 그랬더니 소도 얘기해요. 주인님, 저도 죽으면 안 됩니다. 야, 너는 왜 죽으면 안 되느냐? 그랬더니 소가 하는 말이, 주인님, 제가 죽으면 누가 밭일합니까? 누가 밭일합니까? 아, 그래, 네 말도 맞다. 너도 죽으면 안 되겠구나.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돼지가 남았어요. 돼지를 보고 주인이 이야기합니다. 야, 아무래도 네가 죽어야 되겠다. 돼지가 생각해 보니까요, 내가 죽으면 안 되는 이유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돼지가 주인을 보고 아무 말도 못 하다가 멀뚱멀뚱 쳐다보다가 한마디 했대요. 주인 양반, 물 끓이시오. <laughs> 그냥 물 끓이시오 이야기를 했대요. 여러분, 우리에게 사명이 있잖아요. 사명이 있는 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복음 전하는 게 사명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 예수의 복음 전하라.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특별히 이제는 사마리아 땅에 복음 전하라. 우리가 사마리아처럼 여기는 북한 땅에 정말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정말 북한 땅, 우리 한민족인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그래서 그 땅에 주님의 복음이 전해져서 정말 이 땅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평화 통일의 그날이 속히 오도록 정말 끊임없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마리아 땅에 복음 전하라 하신 주님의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는 북한 땅을 긍휼히 여기고 또 그 땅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들립니다. 하나님, 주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고 정말 우리 한민족인 북한 땅, 북한 땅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북한 땅에도 복음이 전하여지고 복음의 장막터가 넓혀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어 주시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북한 선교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